안녕하세요. 작은 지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얘하고 아주 비슷한 열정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거든요. 저번 시간에 목적하고 뭐 수단하고 하고 열정 알아봤잖아요. 얘가 얘하고 아주 비슷하다고 했어요. 다시 한번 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 일단 열정 먼저 한번 해볼게요. 열정 다시 말하면은 나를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동기는 약간 달라요. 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있어요. 할 수밖에. 열정에서는 기쁘게. 제가 이게 아주 비슷하다고 했어요. 근데 파란색 부분 있잖아요. 이 파란색 부분 때문에 약간 다릅니다. 근데 여기 이 둘 중에서 얘를 이게 둘 다 일단은 연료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뭐가 더 확실하냐, 뭐가 더 어, 효과가 좋냐, 그거는 바로 예, 동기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동기가 더 확실합니다. 열정도 물론 좋은데요. 그래서 이게 뭐가 다르냐, 할 수밖에. 얘를 보면은 무조건이란 말이에요. 아니, 무조건 말고 어, 뭐 할 수밖에. 그냥 말대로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만큼 어떻게 확실하다는 거죠. 근데 나를 기쁘게 만드는 거는 그냥 말 그대로 기쁘게 만드는 거지. 기쁘게 만드는 거지 확실한 건 없어요. 그냥 기쁘게 만들 뿐이에요. 나를 기쁘게 만들기 때문에 하는 거고요. 열정은 동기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가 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솔직히 열정에는 이유가 없습니다. 이유 하나를 굳이 따지자면은 기쁘게 하기 때문에, 나를 즐겁게 하기 때문에. 어, 예를 들어 게임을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게임이 우리한테 해로워요. 근데 자꾸 하는 이유가 뭡니까? 재밌으니까. 재밌으니까 게임을 하는 거예요. 그런 거를 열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기쁘게 하는 거예요. 이런 거예요. 연을 날려요. 근데 굳이 밖에 나가서 연을 안 날려도 돼. 근데 연을 날리는 이유는 바람을 맞고 상쾌하고 연 높게 날면 성취감이 있고 나를 기쁘게 하니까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열정인 거예요. 근데 동기는 다르죠. 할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죠? 얘는 기쁘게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만 가지라고 하면은 동기가 좋겠죠. 동기가. 확실하니까. 확실하니까. 그러면은 동기가 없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나는 꿈이 의사야. 그럼 우리 저번에 이렇게 했었잖아요. 이렇게 여기서 가는 게 연료, 즉 열정이라고 했어요. 근데 이거를 열정을 빼고 동기를 넣어볼게요. 그러면 얘는 더욱 확실해지는 겁니다. 그럼 내가 의사가 되고 싶어. 얘가 목적이죠. 수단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수단을 실행으로 옮기는 게 연료가 필요한데 그게 동기란 말이죠. 그럼 이 동기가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감을 못 잡으시는 분도 있을 거거든요. 예를 들어 볼 거예요. 예를 들어 나는 의사가 될 거야. 왜냐하면은 우리 엄마가, 우리 어머니께서 어떤 병 때문에 돌아가셨어. 그래서 나는 의사가 돼서 그런 일이 없도록 사람들을 치료해 줄 거야. 이렇게 동기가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게 동기예요. 감 잡으셨죠? 그러면은 이 동기가 있으면은 좋잖아요. 그런데 이 동기를, 동기가 애초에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럼 이 동기를 어떻게 만드냐. 이거를 지금 한번 볼 겁니다. 여기서 질문을 해야 돼요. 이거를 하려면은, 이거를 얘를 만들려면은 질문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떤 질문을 해야 될까요? 어떤 질문? 이 동기를 만들어주는 질문은 이런 거예요. 안 하면? 이런 안 하면 이라는 질문에서 동기가 나오는 거예요. 동기가 나오는 겁니다. 안 하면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만약에 책을 읽어요. 책을 읽는데 책을 일단 목적이 그러면은 아 예를 들어 근데 아 제가 방금 생각났는데 동기하고 열정이 또 다른 게, 열정은 직접적으로 이 목적에 가기 위해서 열정이 있는 거예요. 동기는 수단에 있는 거예요. 수단에.
네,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책을 읽어. 네. 아, 잠시만요. 그래서 동기는 수단에 있는 거예요. 수단에. 열정은 목적에 있고, 열정, 동기. 책을 읽는데 이 책을 읽는 이유가 있어야 돼요. 즉 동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동기를 어떻게 만드는지 예를 들어 볼 거예요. 예를 들어 제가 책을 읽는데 내가 목적이 만약에 책을 읽어서 교수가 될 거야. 근데 그럼 책을 많이 읽어야 되는 건 누구나 아실 거예요. 그 기본적인 거예요. 책을 읽는데 교수가 될 거야. 근데 책을 읽어야 되는 이유가 없어. 그 이유를 만들 거예요. 지금 만약에 내가 아 여기서 얘를 조금 더 늘릴게요. 네, 제가 늘릴게요. 내가 만약 이렇게 할게요. 다시 내가 만약 땡땡땡 안 하면 이겁니다. 내가 만약 책을 안 읽으면 이게 동기입니다. 내가 만약 책을 안 읽으면 이 질문을 지금 던진 거예요. 동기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그럼 내가 만약 책을 안 읽는다면 이거를 계속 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어질 거예요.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내가 만약 책을 안 읽는다면 교수를 못 하겠지. 왜냐? 지식이 없어. 교수는 지식을 학생한테 주는 사람입니다. 근데 책을 통해서 지식을 얻었는데 지식이 없어. 그러면은 여기서 결론이 나온 거예요. 결론. 이 질문을 통해서 내가 책을 안 읽으면 내 꿈을 이룰 수 없다. 이 결론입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던져서 동기가 나오고 이 동기 결, 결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걸 알았어. 나는 내 꿈, 목적, 이 목적이 교수인데 책을 안 읽으면은 교수가 될 수 없대. 그러면은 어떻게? 동기가 생겼죠? 책을 읽는 동기가 생겼어요. 나는 책을 읽어야 돼. 이게 동기예요. 왜냐? 내가 만약 책을 안 읽으면 내 꿈을 이룰 수 없기 때문. 네. 여기서 한 개만 더 할게요. 어, 고통. 고통 볼게요. 고통. 직접적인 고통 말고 내가 살면서 고통이에요. 삶의 고통. 예를 들어 직장인이라면은 월급이 조금, 어, 부장님한테 혼남, 이런 고통이 있을 수 있고, 만약에 학생이라면은 엄마한테 혼남, 뭐 시험 삼십 점 맞음, 이런 거예요. 이런 고통을 말하는 겁니다. 이런 고통이 있는데 이 고통을 어떻게 만들 거냐? 고통을 동기로 만들 수도 있어요. 자, 이게 첫 번째예요. 내가 질문을 하는 거예요. 내가 만약 땡땡땡 안 하면, 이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 이 질문을 하는 두 번째 방법은 고통을 통해서예요. 내가 이런 고통들이 있어. 이런 고통들을 동기로 만드는 거예요. 이럴 수 있죠. 학생이라고 쳐볼게요. 학생이면은 나는 엄마한테 안 혼나고 시험을 잘 맞아. 아, 나는 시험을 그냥, 어?
제가 옳았다니 기.
뭐, 시, 나는 시험을 잘 맞아서 엄마한테 안 혼날 거야. 이게 동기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직장인이라면은 나는 일을 잘해서, 지금 동기예요. 일을 잘해서 부장님한테 칭찬을 받고 월급을 올릴 거야. 이게 두 번째 방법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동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